형님이.
형님이? 형님.
이제 얼굴을 좀 이제 보고 그래야 돼서.
그러면 인터넷 치면 나오는 사람인 거네요?
아, celeb, celeb.
그림 보면 맞출 수 있겠다.
근데 김 박사님이 또 잘하셔요.
아, 역시 이거 잘하신다.
순수 미술. 근데 얼굴이 너무 누렇지 않아요?
아니, 왜 미색, 미색, 미색.
근데 캔버스를 바로 저렇게 짜서 하는 거예요? 원래가?
뭐 그것도 이제 다 각자 스타일인데.
오, 아, 근데 멋있다.
아티스트 같은데?
오.
이게 한 손으로 깁하면서 되게.
멋있다, 멋있다, 근데.
아, 되게 아트적이야.
다리 한쪽 든 것도 굉장히 자유분방하죠.
야, 이 형이 치열이 엄청 고르네. 아, 지금 눈이. 어이씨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에헤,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 또 안 사니까 힘드네. 아, 어렵네.
이제 다 오셨나?
네, 다 왔어요, 이제.
어디야?
이분인가요?
여자분이신데.
여자 아니에요, 진짜?
여러분들.
어떤 분이시지?
되게 바쁘신 분인데.
들어. 야, 차. 야. 형님. 야, 그림, 그림. 일단.
자.
아, 일단 이거 넣고.
제 만화를 재밌게 본다 하더라고요. 좀 뭐 밥 먹자 그래서 밥 먹고 좀 친해졌어요. 근데 되게 좀 사람이 괜찮은 게 간간히 연락 주더라고요. 잊을만 하면 연락 주고 잊을만 하면 연락 주고.
저런 게 중요하긴 하죠.
그래서 저도 원래 이렇게 먼저 연락하는 성격이 아닌데 그 형님은 가끔 연락해요. 네.
와, 나 본다 진짜.
드디어 공개한다. 나 진짜 궁금하긴 해요.
아, 잠깐만. 아, 너무 궁금해. 여기가 앞이 맞아?
앞이죠.
이렇게 돌면 돼?
근데 의미가 있어요. 이게 이거 추상 살짝 추상이라서.
근데 멋있을 것 같은데?
아, 아니, 의미 부여하지 마.
원래 형 미술은 의미를 안 부여할 수가 없는데
나 본다.
보세요, 형님.
하나, 둘, 셋.
보세요, 형님.
하나, 둘, 셋.
어떤데? 표정.
좀 많이 바뀌었어.
표정 괜찮은 거.
이게
야, 이게 나야?
이건 형이고.
뭐야?
뾰로롱. 여기까지 한 개 다 이제 사인.
그 전에 너무 멋있었는데.
아.
눈을 왜 눈깔사탕처럼 했어?
아, 너무 사악하게 생겼는데. 아, 이게 추상이 어렵구나 이게. 좀 더 유머러스하고
저기서라도 그만뒀으면 희철이 갔긴 해, 약간.
그러니까.
시니컬해야 되는데 이 사람.
그러면 그래도 그림 받았으니까 너 회춘이 토요일 거지?
네.
별점 1점 어떻게 줘?
네, 몰라요.
그림에 대한 화답이.
아, 왜 그래요 또.
진짜 내 기분이다. 내 기분이 다 나온다, 야.
이건 형 근데 아, 좋은 일 많이 생길 것 같아요.
야, 난 진짜 내가
근데 형이 약간 근데 이게 계속 보면 눈이 더 갈 거예요. 이거 봐봐, 이거 안 보게 되잖아. 이 눈이 간다니까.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. 어쨌든 제 피부치 같은 아이를 5년 동안 잘 좀 가지고 계셔줘서 감사합니다. 이제 제가 잘 데리고 있을게요.
그건 너무 감사드리네요, 진짜.
네. 걱정하지 마세요, 형님. 아직도 저한테는 연예인이고 그 사람은. 아니, 아직도 보면 너무 신기해요, 그 형님. 네, 너무 그 형이 앞날에 좀 그런 좋은 기운이 모여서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아니, 그러니까.
고마워, 기안아.
네.
이제 여기서 찢어지자.
사무실도 한번 놀러 오고 형 해요. 좀 놀러 와요, 형.
잘 봤어. 아무튼 기안아, 안전운전해라.
네.
나 그냥 택시 타고 갈래.
네, 형님. 형 버리지 마요. 나중에 집 걸려 난 보러 갈게요, 제가.
아, 그림은 안 버리지. 너를 버리지. 간다.
잘 가세요, 형님.
나오지 마.
아니, 저 택시.